자, 오늘 이캐시 한번 간단히 살펴볼게요. 저랑 이렇게 같이 단타를 통해서 수익을 한번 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, 여기 보이시는 월 10만원에 가입 도와드리고 있고요. 아래 오픈링크를 통해 연락 주시면 됩니다. 일단은 박수 한번 칠게요. 비트코인이 지금 전고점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. 일단은 다행인 거는 과열기를 일단 한 번은 빼고 또 한 번 슈팅이 나오려고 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저는 다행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뭐 지금 페이스대로 간다면 이번 주말 동안에 아마 비트코인 포함한 알트코인들의 더 강한 움직임이 있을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. 뭐 여러 가지 이슈가 있습니다. 일단 어제 아발란체가 엄청나게 강했던 이유가 바로 요것 때문이에요. 자, 시티뱅크와 피델리티가 요 아발란체 기반 FX 거래 솔루션 테스트를 지금 진행하고 있다라고 합니다. 피델리티 같은 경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정말 초대형 자산 운용사죠. 근데 그런 자산 운용사가 역시 미국의 큰 대형 은행인 시티뱅크와 이 FX 거래 솔루션, 내용 테스트 진행을 한다. 근데 그 아발란체 기반으로 한다라고 하니까 당연히 기대감이 크게 살아날 수밖에 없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일단 아발란체가 그 기대감 반영이 되어서 지금까지 조금 더 강한 움직임을 이어나가는 것 같고, 자, 보시면은 어제 하루 동안에 이렇게 시가총액이 큰 종목이 거의 10조 원에 달하는 종목이 20% 가까이 올랐습니다. 그런데 저는 앞으로 이게 상승 시작이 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. 왜냐면 상장하고 지금 보시면 계속 쭉 빠졌죠. 그리고 월봉상 RSI가 지금 25포인트에서 이제 막 올라와서 33포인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즉 이제 막 과열기가 빠졌기 때문에 지금부터 상승 시작일 가능성도 전 있다라고 보고 있으니까 참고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저는 또 하나 좀 긍정적인 이슈가, 자, 미국의 뉴욕주가 암호화폐 기업 대상해서 토큰 상장할 때나 상폐에 대해서 요 지침 발표를 하겠다라고 했습니다. 뭔가 명확한 요런 규제책을 만들어 놓는 게, 명확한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놓는 게 훨씬 더 좋죠. 그러면서 제한적으로 허용을 하고 제한적으로 규제를 하고 하는 게 저는 훨씬 더 요거를 자산시장으로 인정해 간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요런 뉴스는 조금 더 시장에 힘을 실어줄 만한 그런 뉴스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또 하나, 자, 비트코인 옵션 미결제 약정 규모가 선물 시장을 지금 추월을 했다라고 합니다. 그만큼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요 관심도가 많이 높아지고 있어요. 이전과 확실히 달라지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뭐 이캐시 포함한 모든 알트코인, 모든 뭐 코인들의 움직임이 조금 더 당분간 좀 우상향 추세로 돌아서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은 보시면 지금 계속 단기평선 타고 가고 있죠. 조정이 나왔을 때 단기평선 이탈할 뻔했습니다만 하루 만에 바로 들어 올렸습니다. 그리고 지금 단기평선 계속 타고 가고 있죠. 이전과 확실히 달라진 게 맞아요. 그래서 지금 보이는 것처럼 움직임을 잘 이어나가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전혀 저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제가 요거 지난 영상 제목에 썸네일로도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부터 50% 상승 기대해도 좋다. 그리고 올라갈 것 같다. 저는 충분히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얘네들이 지금 올라가지 않는 거는 다른 코인들의 지금 수급이 몰려서일 뿐이지 안 들어온다는 게 아니에요. 오히려 지금 구간에서 더 매집을 하고 더 강하게 튈 수도 있어요. 보시면 올해 들어서 매집한 흔적들이 보이죠? 계속 매집을 해왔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 한번 튀기 시작하면 또 강하게 튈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지금 RSI 보세요. 과거에 요때 펌핑이 나올 때 요때 있죠. 요때 전에 가격대에서 지금 계속 거래대금이 유지가 되면서 더 큰 이탈 없이 매집을 해왔죠. 요거는 저는 한 번 더 강하게 들어올릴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실망하기보다는 오히려 더 기대를 하고 보는 게 맞다라고 보고 있어요. 결국 시간 문제일 뿐이지 안 올라간다는 게 아닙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큰 박스권에서 봤을 때 충분히 요 0.06원대까지 갈 거라고 보고 있으니까 네, 여러분들도 조금 더 마음 편하게 보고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네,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